안녕하세요, 파일럿입니다. 자, 오늘은 넷기어 오르비 RBK852라는 모델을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무려 99만원에 현재 출시를 했습니다. 공유기 치고 가격이 상당히 높은데 비싼 편에 속합니다. 가정용 공유기에서 최상급 플래그십 공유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AX를 무려 6000을 지원하는 제품이고요. 지금 현재 출시하는 많은 공유기, 보급형 공유기들이 AX 1800, 3600 정도가 대부분이었다면 이 제품은 AX 6000까지 지원을 하면서 11AC랑 비교를 했을 때 최대 4배 정도 더 빠른 처리량을 보여줍니다. 데이터 처리 속도만 봤을 때 40% 정도 향상이 되고 모바일 장치, IoT 장치가 많은 분들한테는 상당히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공유기, satellite 두 개로 구성을 되어 있습니다. 스펙적인 부분은 현재 출시하는 공유기 중에서 가장 좋습니다. 플래시 메모리까지 1기가까지 지원을 하고 있고 여러 장치 모든 것을 포함해서도 가장 최상의 메인스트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메시 와이파이는 기본으로 지원하고 있고 공유기와 satellite 이렇게 두 대로 지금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공유기를 한 대를 사용했을 때 가장 큰 문제점은 coverage를 다 커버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렇게 두 대의 satellite로 구성을 하고 있어서 집안의 coverage를 모두 장치 간 무선 대역폭이 2.4Gbps, 와이파이 장치 무선 대역폭이 3.6Gbps를 지원합니다. 통합해서 6Gbps를 지원하고 있고 와이파이 coverage만 해도 350제곱미터, 와이파이 6를 지원하는 제품 중에서 가장 성능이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은 2.5기가대 multi gigabit를 지원을 하고 있고 메시 와이파이까지 지원하고 있어가지고 이 구성의 스펙, 이런 조합은 AX1800, AX3600에서는 이 모든 세 가지를 지원하는 제품이 지금은 제가 알아봤을 때는 없습니다. 대부분 1기가 기가비트를 지원하고 있지만 이 제품은 2.5기가 기가비트를 지원하고 있고요. Tri-band mesh 와이파이 시스템을 지원을 합니다. 기본적인 공유기, 라우터와 satellite 간에는 5기가대 2.4Gbps 11AX4 strip 무선 연결을 독립적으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라우터와 satellite 각각 2.4기가는 1.2Gbps, 5기가대는 2.4Gbps를 독립적으로 무선 연결을 지원을 하고 있어 더 많은 와이파이 연결 장치를 끊임없이 연결할 수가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와이파이 5를 지원하는 기존 공유기는 많은 연결 장치가 붙었을 때 대기시간, 응답시간이 길어지고 하나가 연결하고 그 다음 게 연결할 때 끊어지는 방면 대기시간이 한참 오래 걸렸다면 더 많은 연결장치를 한 번에 대기시간 없이 많이 연결할 수 있는 가장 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독립적인 5기가대 backhaul 연결을 통해서 11AX 4 곱하기 4 2.4Gbps 지원하고 있고 여러 개의 SSID가 아닌 단일 싱글 SSID만 지원을 하고 있어서 2.4기가대, 5기가대 알아서 데이터를 분할을 해주고 최적의 연결 장치를 자동으로 보정을 해주기 때문에 IoT 제품에서 굳이 5기가대 연결할 필요가 없었죠. 오히려 데이터 신호만 더 많이 잡아먹고 했었는데, 이런 거를 알아서 데이터 신호가 적은 같은 경우는 2.4기가대를 활용을 하고, 노트북이나 태블릿 이렇게 데이터 사용이 많은 연결 장치는 알아서 5기가대로 분할로 연결을 해줍니다. 메시 와이파이를 지원하는 제품은 가정의 안방에 공유기를 설치하고 음향지역이 있는 곳에 새틀라이트를 설치를 하게 되는데요. 완벽한 로밍을 지원하지 않아서 이 두 개의 공유기 새틀라이트가 있는 중간 지역에 이동을 했을 때 어느 쪽에 공유기 신호를 잡는지 끊김도 발생하고 연결이 부드럽지 못했습니다. 근데 이 제품은 fast 로밍을 지원해서 알아서 최적의 위치를 하고 있는 새틀라이트 공유기 쪽에 연결을 빠르게 지원을 해주고 있고요. 일반적으로 보아왔던 공유기와는 많이 좀 다른 디자인을 보여줍니다. 오르비 제품이 인테리어 쪽으로 디자인이 좀 더 최적화되어 있는 제품이, 공유기 자체는 살짝 좀 무거운 감이 있어요. 아무래도 그만큼 고성능 제품이다 보니까 무게감도 어느 정도 비춰주고, 전원이 연결되고 인터넷이 제대로 연결됐을 때 이 LED 표면을 통해서 LED로 은은한 조명 효과를 보여줍니다. 그러니까 두껍지는 않고요. 이 앞뒤로 커버 back wall을 이렇게 장착을 해두고 있어서 요 사이로 발열 관리도 가능하도록 되어 있고, 후면 단자를 한번 이렇게 보면은 2.5기가대, 1기가대 기가비트 랜포트를 장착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가장 보편화된 1기가대 인터넷을 많이 사용하시는데 그거보다 한 단계 더 높은 속도 2.5기가대까지 지원을 하고 있어서 지금뿐만이 아니라 앞으로 향후 몇 년간은 이 제품 하나이면 최소 10년 이상은, 10년까지 될까요? 그래도 몇 년간은 공유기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을 만큼 더 높은 대역의 인터넷 속도까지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총 4개의 인터넷 포트를 제공을 합니다. 새틀라이트 역시 메인 공유기와 똑같이 4개의 기가 인터넷 포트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작은 방, 다른 방, 음향지역에 설치를 해두고 추가로 랜선을 통한 연결을 하실 수가 있는데, 무선 인터넷보다 유선으로 연결해서 속도를 더 많이 끌어올리고 싶다면 추가로 새틀라이트 연결된 랜포트 단자를 연결을 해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TV 같은 경우 스트리밍 이런 게 만약에 음향지역이 발생해서 제대로 이용을 못한다 그러면 오히려 유선 랜을 연결해서 사용하는 것도 하나의 좀 방법일 수 있겠죠. 와이파이 연결까지 완료가 되면서 이제 오르비 작동이 완료가 됐습니다. 넷기어 아머를 기본으로 설치를 합니다. 이건 보안 프로그램인데 한 달 정도는 무료로 쓸 수 있고, 그 이후에는 구독을 통해서 사용하셔야 되는 강력한 보안 프로그램이고요. 연결된 장치 관리자, 그 다음에 보안, 넷기어 아머 현재 작동 중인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인터넷 속도, 네트워크 맵, 와이파이 설정, 게스트 와이파이, 트래픽 미터 뭐 이 정도 설정이 가능합니다. 좀 더 자세하고 디테일한 설정은 웹페이지를 통해서 디테일하게 설정이 가능하고요. 현재 연결된 satellite 한 개도 이 앱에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일단 인터넷 속도를 체크를 해 볼게요. 자체적으로 지원하는 스피드 테스트와 벤치비 같은 거는 속도 차이가 조금 발생을 합니다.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차이가 있는지는 그 집안의 환경, 뭐 coverage, 인터넷 상태에 따라서 좀 다르고요. 저희 집 인터넷에 지금 1기가 상품이 지금 들어와 있는 상태고, 현재 모바일 단말기는 아이폰 SE 신형으로서 WIFI6를 지원하는 제품입니다. 그렇지만 이게 지원한다고 해서 100% 성능을 다 낼 수는 있지는 않아요. 여러가지 복합적인 환경 때문에 속도 측정에 있어서도 조금 차이를 보여줄 수 있다. 현재 속도는 다운로드는 787메가, 업로드는 887메가. 핑값이나 이런 거는 자체 오리비 앱과 벤치비 차이는 조금 있습니다. 이게 지금 메인 공유기가 설치된 안방 바로 앞에서 지금 측정을 하고 있고요. 충분히 최대한 낼 수 있는 안정적인 속도를 그대로 보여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Everybody sing that shit. Shit. Everybody sing that shit. Shit.